안녕하세요, 교수님. 오늘 이야기해 주실 주제와 간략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 철학과 교수 박찬국이고요. 오늘 저는 이제 에리히 프롬에 관해서 이제 간략하게 소개를 할 생각입니다.
에리히 프롬은 누구이고 어떤 인생을 보낸 사람일까요?
에리히 프롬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법한 그런 이름입니다. 에리히 프롬 무엇보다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라고 할 수 있는 그 작품들을 여러 개 출간을 했던 분이죠. 특히 사랑의 기술 이런 책은 전 세계적으로 2009년도 기준으로 한 2,500만 부 정도가 팔렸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성경 다음으로 이제 많이 읽히는 책이다, 그런 식의 이야기를 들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 책뿐만 아니라 에리히 프롬의 대부분의 책들이 많은 다른 언어들로 번역이 됐고, 최소한 거의 다 500만 부 이상이 이제 팔렸을 정도로 에리히 프롬은 아주 정말 철학계에서는 이제 드물 정도로 일반 대중한테 광범위하게 익혔던 이제 그런 사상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리히 프롬은 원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독실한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었고요. 저 유대교의 유명한 이제 경전 중에 하나죠. 탈무드를 연구하고 싶어하는, 연구하는 학자가 되고 싶어 했었습니다. 그런데 대학에 들어가 가지고 유대교를 버리고 무신론적인 휴머니스트가 됐었죠. 그리고 이런 사회 동포주의적인 휴머니즘을 실현하기 위해서 수많은 어떤 그런 책을 쓰고 또 연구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직접적으로 그런 정치 활동 또 사회 운동에 이제 뛰어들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상당히 좀 에너지도 넘치고 또 정열도 넘쳤던 그런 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왜 에리히 프롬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에리히 프롬이 이제 수많은 책에서 하고자 하는 작업은 사실 단 하나로 우리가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또 현대인은 이제 병적인 삶을 살고 있고 또 현대 사회도 아주 병적인 성격을 좀 띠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이 병적인 이런 어떤 현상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 이제 그것에 대해서 고민했던 이제 그런 사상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에리히 프롬이 뭐 살았던 때나 뭐 지금 이 시대나 사실 큰 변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또 더 악화됐다고 볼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것이죠. 뭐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또 마약 중독이라든가 이런 어떤 그 심각한 중독 현상이 뭐 전 세계적으로 더욱더 좀 악화되고 있는 실정이죠. 그리고 또 여전히 뭐 그 전 세계적으로 핵무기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 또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는 것처럼 또 전쟁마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 이제 에리히 프롬이 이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아주 심각하게 고민을 했었고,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여러 가지 어떤 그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는 건데, 이제 그런 해결 방안은 우리들도 뭐 아직도 이제 그 귀를 기울여야 될 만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리히 프롬을 대표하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뭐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에리히 프롬은 일단은 이제 그 철학자이고, 또 이분이 또 정신분석학자입니다. 또 정신분석학자에 그치지 않고 또 직접 그 이제 임상을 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환자들을 상담하고 이제 치료를 이제 직접 했던 분이고, 이제 그랬던 분인데, 단순히 어떤 학자를 넘어서 가지고서 정말 어떤 그 삶 속에서도 자기가 이야기하는 어떤 그런 사랑, 뭐 사회동포주의적인 사랑, 이런 걸 그 실현하려고 아주 그 노력했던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례를 들면 이제 에리히 프롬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원래 이제 그 이스라엘 건국에 좀 찬성했을 것 같은데, 에리히 프롬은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아주, 아주 비판적인 입장을 취했습니다. 뭐 한때 그게 이제 유대인들의 땅이었지만 사실 오랫동안 이제 팔레스타인들이 거기서 살고 있었죠. 1000년 이상이 넘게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는 그 땅에 이스라엘 국가를 건립하는 것은 이제 부당하다고 봤던 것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국가를 건립했을 경우에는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끊임없이 전쟁을 겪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이게 수많은 사람들이 살상되는 그런 비극이 일어날 것이다. 그런 걸 이미 예견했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이제 이스라엘 그 정부에 의해서 아랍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어떤 그 토지를 빼앗겼던 것 같아요. 그런 그 토지를 다시 되돌려주는 그런 운동 같은 걸 벌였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이게 가장 넘어서기 어려운 그런 이념 중에 하나가 이제 민족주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에리히 프롬은 유대인들한테서는 상당히 많은 비난을 좀 들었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민족주의를 이렇게 과감하게 뛰어넘어서 그런 이념을 실현하려고 노력했던 분이죠.
경영자들께 에리히 프롬이 던지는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에리히 프롬은 권위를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소유 양식의 권위가 있고 또 존재 양식의 권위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소유 양식의 권위는 이제 단순히 어떤 사람이 뭐 높은 지위에 있다든가 아니면 뭐 단순히 CEO라든가 자꾸 이제 그런 이유로 해서 사람들한테 어떤 그 존경받을 걸 이제 그 요구하는 뭐 이제 그런 식의 권위죠. 뭐 이에 반해서 이제 존재 양식의 권위는 정말 이제 그 사람의 인품에서 우러나는 어떤 이제 그런 깊이와 원숙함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이제 존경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식의 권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사실 좀 마르크스 같은 사람 같은 경우는 민중의 힘이 이제 가장 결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제 마르크스의 역사 철학 같은 것을 뭐 민중서간이라고 그러죠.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지도자 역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우에 이제 그 지도자라는 것은 꼭 뭐 정치 지도자라든가 어떤 뭐 기업의 총수 뭐 이런 사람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모든 뭐 조그마한 어떤 그 기업이라도 거기서 어떤 CEO를 맡고 있는 분들, 또 각 가정 같으면 이제 부모가 지도자가 되겠죠. 또 각 학교 같으면 뭐 교사가 또 지도자가 되겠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그 지도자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저희 애들도 지금 직장에 다니고 있는데 뭐 직장 생활하면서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뭐 끊임없이 불만을 이야기하고 그러는데 뭐 기업마다 뭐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어떤 기업은 보다 더 조금 더 인간적이고 서로 간의 의사소통도 잘 되고, 또 이게 정말 어떤 사원들이 어떤 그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서 어떤 존경하는 CEO가 있는 또 기업이 있고, 또 뭐 그렇지 않은 그 기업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에리히 프롬의 책이 이게 CEO들한테 이제 그런 어떤 그 존재 양식의 권위를 이제 갖출 수 있는, 갖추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식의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 가르침을 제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 점에서 에리히 프롬의 책들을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좀 권하고 싶습니다.